하겠습니다. 자, 포즈 취해주세요. 네, 자, 마이너스일 때. 아, 조금 오늘 제 기분이 좀 센치해요. 네, 추워요. 마이너스. <laughs> 약간 추워요. 네, 됐습니다. 자, 왼쪽으로 또 가볼까요? 네, 마무리로. 자,
우선 PlusMinusZero라는 앨범은요, 저의 본 모습을 0으로 봤을 때 거기서 힘을 더한 모습 그리고 힘을 뺀 모습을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나눠서 이렇게 좀 여러 가지의 색깔을 뭔가 시도해보는, 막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색을 뭐 온전히 그 색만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뭐 섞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다양한 좀 시도가 담겨있는 그런 앨범입니다. 우선 저는 이제 지금 또 싱어송라이돌이라는 또 별명을 가지고 <laughs> 감사하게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
그렇죠. 싱어송 라이돌입니다. 네, 네,
그 수식어가 이제 뭔가 어느 순간 저를 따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막 들더라고요. 제가 그 수식어에 되게 뭔가 영향을 많이 받는 느낌이 들어서 그냥 그런 걸 부담도 되기도 했었고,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이제 저에 대한 수식어가 많이 생기게, 저 수식어가 저를 따라오게 그렇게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네. 부담되기도 했어요, 혹시? 네네.
그래서 그냥 그런 수식어에 뭔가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구애받지 않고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찬찬히 생각해보고 만들어보자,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앨범이 이번 앨범이고요.
아, 네.
되게 또 여러 가지의 색깔을 담고 있는 그런 앨범입니다.
시켜드리고자 자, 오른쪽으로 또 가볍게 마이너스 느낌 가볼까요?
처음에는 너무 어색하고 좀 그랬는데 그래도 이게 아예 저에게 있어서 없는 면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서 저에게 있는 면을 좀 더 표현하는 방법을 연구를 했을 뿐이지, 그렇게 처음에는 그런 표현하는 법에 있어서 많이 좀 힘들었지만 어느 정도 이제 저도 알아가고 발견해가고 하는 데 있어서 재미도 있었고요.
네. 아, 맞네, 맞네. 맞아요. 아, 맞는 말이에요. 네.
그렇게 좀 뜻깊었던 그런 저에게 있어서 많이 좀 저도 성장했던 그런 <laughs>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아니,
우선 제가 이제 형이 두 명 있습니다. 제가 삼형제인데요.
맞습니다. 네네, 삼형제예요.
이제 그 <laughs> 티저 영상이 나가고 나서 이제 저희 큰형이 그 저희 가족 그 톡이 있거든요.
네. 네. 큰형이.
거기에 그 티저 사진을 올리더니 엄마 얘 막내 눈 이상하게 뜬다고 막 <laughs> 엄마 세훈이 막 눈 뭐 이상하게 뜨고 있다고 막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웃겼어요.
네. <laughs> 네.
네.
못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아까 뭐 하셨잖아요. <laughs> 아, 이제 뭐 우리 세운
우선 뭔가 성장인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성장.
첫 번째는 성장.
네.
네.
또 제가 이제 계속 이제 데뷔를 한 지 한 1년 8개월 정도 됐나요? 아직 2년이 안 됐는데, 네, 정말 활동을 할수록 뭔가 스스로 좀 뭔가 부족한 면도 많이 보게 되고 아니면 또 필요한 면도 많이 보게 되고 그런 거를 좀 배우게 되고 그런 부분이 너무나 재밌더라고요.
네, 2년 거의 다 됐어요, 이제. 네. 네네.
저를 하나하나 뭔가 제가 만약에 팔레트라면 좀 색깔들을 좀 이렇게 하나하나 뭔가 만들어가는 게 좀 주워 또 찾아가는 게 그런 게 되게 재밌는 과정인 것 같아서 이번 활동을 통해서도 좀 많이 다양하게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팔레.
사실 저는 영감을 이제 직접적인 경험에서도 얻기도 하지만 간접적인 경험에서도 많이 얻거든요.
네네.
또 특히 제가 뭐 직접적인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다 보니까 또 그런 간접적인 경험이나 또 주변에서 듣는 이야기나 상대방과 대화를 통해서 이렇게 많이 얻는 것 같습니다.
네네. 음. 음.
그리고 이제 8개월이라는 시간이 또 짧다면 짧고 또 길다면 긴 그런 시간이잖아요.
맞아요.
그 기간 안에 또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느낀 부분도 있고 또 사랑과 이별 이야기인 것 같지만 그게 아닌 이야기들도 잘 보면은 있거든요.
음. 네네.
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 사랑과 이별 이야기는 좀 뭔가 요소적으로 그런 포인트적으로 좀 뭔가 많은 공감을 얻기 위한 그런 요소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서 이제 작사나 이런 부분들을 하는 것 같고요.
네네.
또 다양한 안에 그 내용을 보시면 안에 다양한 그런 이야기를 또 감정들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.
네. 자, 우리
아, 진짜 앞으로 이제 음악을 할 날들이 정말 더욱 많을 텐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비워지는 게 아니라 좀 채워져가는 그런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연구하고 공부하고 음악 재밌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